안녕하세요, 리홈입니다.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. 네, 목소리가 더 이쁜가요? 네, 감기가 살짝 걸려가지고 불편하시더라도 이쁘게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횡성에 있는 보람더하임이라는 아파트를 했습니다. 원래 저희가 춘천공사 위주로 진행을 하는데 여기 고객님과 또 니즈가 저희가 잘 맞아가지고 이번 공사는 저희가 진행하는 게 어떻겠나 싶어서 보람더하임 아파트를 진행하게 됐고요. 일단 전체적인 퀄리티나 품질 그리고 고객과의 소통 여러 가지 문제 없이 되게 잘 착착착 진행된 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예, 먼저 우리 그 공사 전 사진을 보면서 한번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공사 전 사진을 보면 여기가 아파트가 2007년에 준공이 난 아파트로 한 18년 정도 된 아파트예요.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한 18년, 15년 정도 지나면 필름이 이렇게 뜨거나 아니면은 이제 바닥이 노후화되거나 타일에 곰팡이나 아니면 단열이 취약한 부분은 곰팡이가 쓸거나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이 바래는 경우도 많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고쳐야 될 소요들이 생깁니다. 그리고 이게 한 집에서 이제 또 18년 동안 살다 보면 아니면은 이사를 가더라도 약간 구축에 있다 보면 요즘 신축 아파트들이 또 부럽고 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깨끗이 인테리어를 요즘 트렌드 이상으로 하게 되면 더 좋은 아파트에서 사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게 됩니다. 네. 이 현장이 그렇게 뭐 지저분하거나 뭐 더럽거나 그런 현장은 아니었지만 좀 색상이 좀 약간 올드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방에 뭐 장판이 깔려 있다거나 그 다음에 이제 단열이 취약한 부분이 곰팡이가 많이 쓸어 있어요. 그런 부분들을 이제 집중적으로 보강을 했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제 다 공사를 완료된 사진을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거실부터 볼까요? 예, 거실에 보면 우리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총 7짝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한쪽 문을 그냥 여닫이 도어로 사용할 수 있게끔 했고, 거실에 이쁜 간접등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일자로 쭉 천장으로 가 있고, 천장에는 3인치 전구색 매립등이 있는데 이게 색깔이 변합니다. 예, 세 가지 색깔로 변하는데 주백색과 주광색을 핸드폰과 아니면은 리모컨으로 조절할 수 있는 IoT 3인치 전등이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매립되어 있어서 이 거실을 한층 깔끔하게 보이도록 만들었고, 큰 TV에 우드면을 둬가지고 이게 이제 TV도 돋보이고 따뜻한 느낌도 주고, 그렇다고 거실 뒷면까지 또 같은 색으로 하기에는 너무 밋밋하기 때문에 이 콘크리트 베이지 느낌과 그 다음에 이 소파의 색깔 베이지가 너무 잘 어울리게 거실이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그 바닥 같은 경우도 300에 600 약간 화이트와 베이지 사이에 있는 그런 넓은 사각 그 강마루를 사용해서 넓어 보이는 효과와 그 다음에 깔끔한 이미지를 주도록 노력한 거실입니다. 그리고 커튼을 보시면 IoT를 적용해서 전동 커튼으로 돼 있어요. 그래서 핸드폰으로 일정 시간이 되면 열리거나 닫히거나 가능하고, 아니면 수동으로 살짝만 열면 다 열리고, 그 다음에 살짝 닫으면 살짝 닫히는 IoT 제품이 적용된 그 커튼이었습니다. 다음은 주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방은 뭐 작지만 아주 간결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의 이제 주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아까 말씀드린 그 콘크리트 베이지 느낌의 이제 전체적인 벽면을 두고, 그 다음에 터닝 도어에, 그 다음에 여기에 또 핵심 유리는 모루유리입니다. 모루유리를 넣어가지고 밖에는 약간 실루엣처럼 보이지만 느낌 있는 아주 요즘 트렌디한 느낌으로 살렸고요. 그 다음에 원형 식탁과 가운데 조명, 그리고 홈바, 그 옆에 보이시는 수납장 같지만 수납장이 아닌 냉장고입니다. 빌트인 냉장고. 그리고 후드는 있는데 인덕션은 사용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인덕션은 여기가 이제 추가적인 다른 데 쓰시는 데가 있으셔서 인덕션은 사용하지 않았지만 나중에라도 혹시 모르니까 사용할 거를 대비해서 후드는 설치가 되고, 그 다음에 아주 작은 개수대와 이쁜 수전으로, 그 다음에 그 상부장 밑에 전등을 사용해서 이 안에도 이제 깔끔하게 보이고 밝고, 그 다음에 화사한 느낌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우리 거실에서 보시면 우리 폴딩 도어가 있는데, 이 폴딩 도어를 열면 앞에 전망이 훤히 잘 보입니다. 근데 여기에 이제 고객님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여기에 어떤 느낌으로 쓰고 싶으시냐 그랬더니 캠핑 같은 느낌처럼 쓰고 싶다. 이 레일등이 있는데 레일등 가운데 포인트 전등을 넣었어요. 야외 감성처럼 감성적인 느낌을 살릴 수 있는 조명을 썼고, 의자 같은 경우도 느낌 있는 감성 있는 벤치 의자 같은 의자와 러그를 사용해 가지고 좀 아늑한 면을 주었습니다. 그리고 안방 쪽 베란다를 보게 되면 수납 공간을 저희가 활용했어요. 저희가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데, 화단을 기존에는 이제 철거하거나 아니면 이제 무방부목으로 해서 약간 느낌이 없고 약간 투박한 느낌이었는데, 요즘은 이제 벽면을 그 600, 600 타일로 옆에 감아 올리고, 그 다음에 그 위는 붙박이장이나 이런 판넬을 사용해 가지고 덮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열 수 있게끔 만들어 가지고 되게 편리하고 수납 공간도 활용하고, 아니면은 여기 이제 평상처럼 앉을 수도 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의 베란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이 단열을 엄청 강조하셨어요. 그래서 정말 단열을 신경을 많이 썼는데 이 외창을 이중창으로 다 바꾸셨어요. 그래서 그 부족한 뭐 벽 두께 이거를 이제 GCS 보드를 통해 가지고 확실하게 보강을 했더니 정말 한겨울에도 따뜻한 겨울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. 안방으로 가볼게요. 안방은 붙박이장, 우리 한샘에서 나오는 이 맞춤형 수납장을 활용해서 이렇게 그 시스템 에어컨 들어간 자리가 약간 단차는 있지만 일체감 있게 깔끔하게 만들었고, 이 시스템 에어컨은 천장의 깊이가 낮아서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면 천장부터 한 200mm 정도가 이제 필요해서 이렇게 간접 등박스를 만드는 겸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가지고 그 뭐 디자인도 살리고 그 다음에 설치 공간도 확보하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렸고요.
그 다음에 이 화장실과 화장대로 가는 요 공간을 여기 지금 커튼 보이시죠? 이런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그 라인만 우드 시티즈를 써가지고 따뜻한 느낌이 있는 공간으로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침대 보시면 알겠지만 이 침대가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잖아요. 호텔에 있는 침대처럼 이 간접등과 독서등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충전 시스템이 잘 구비가 돼 있어서 네, 아주 이 프레임은 제가 솔직히 아주 극찬합니다. 네, 이 프레임을 하나만으로도 호텔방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. 그래서 고객님께 강추하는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. 그리고 이 안방에 딸린 이제 우리 파우더 룸으로 들어가면 여기 거울 보이시죠? 예. 큰 거울을 또 써서 조명과 그 다음에 펜던트 등, 그 다음에 이 서랍이 있는 장을 있는데, 서랍이 장을 열면은 그 드라이기와 그 다음에 각종 뭐 면도기나 충전할 수 있는 시스템들이 편안하게 저희가 만들어 놨어요. 안에서 이제 바로 그 서랍을 열어서 사용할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그 위에 상판 위에도 이 슬라이딩 콘센트를 넣어가지고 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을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이 펜던트 등이 그냥 일반적인 등이 아니라 약간 빛을 여러 곳으로 분산시키는 이 불규칙적인 분산을 주어가지고 약간 밋밋하지 않은 공간처럼 약간 신비하고 음흉한 공간처럼 저희가 만들려고 했는데 아주 잘 나온 것 같아서. 그리고 이 안방에 들어가시는 이제 화장실에 들어가 보실게요. 화장실에 들어가시면 그 슬라이딩 장이 있는데, 그 매직 슬라이딩 장이라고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앞 그 슬라이딩 장과 이 뒷 슬라이딩 장이 이 단 차이가 없는 게 핵심인 장을 설치해가지고 아주 깔끔한 이미지를 주었고요. 슬라이딩 장 밑에 이 전등을 넣어가지고 이 밑에 우리 젠다이 위에 있는 것들을 밝게 비춰줘서 어둡지 않고 화장실이 칙칙한 공간이 아닌 이 화사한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공간처럼 표현을 하고자 했고요. 그리고 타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작은 타일은 좋아하지 않습니다. 예, 다 바닥은 600에 600, 그 다음에 벽은 600에 1200짜리 타일을 써가지고 매지선도 최대한 줄이고 깔끔하게 대형 타일의 최대한 장점을 살려서 시공을 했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기본적으로 많이 넣고들 계시는데 휴젠트를 넣어가지고 네, 뭐 드라이기도 되고 따뜻한 바람도 나오고 그 다음에 환풍도 되는 기본 휴젠트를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, 그리고 이 수전이나 도기들은 여기 들어간 제품들은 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저희가 넣어드렸어요. 근데 그 뭐 고객님이 이쁜 걸 고르다 보니까 이런 모델들을 많이 고르셨고, 샤워 수전 같은 경우는 이 자가 발전이 있는 샤워 수전을 넣었어요. 그래서 자가 발전이 이게 뭐냐면 온도가 표시가 됩니다. 그래서 물 온도가 거기가 이제 뭐 몇 도다 몇 도다 이제 그거를 수치를 눈으로 확인하면서 물 온도를 맞출 수 있는 약간 간지나는 아이템으로 샤워 수전을 저희가 진행해 드렸습니다.
그리고 다음은 거실 화장실을 가볼까요? 예, 거실 화장실은 뭐 안방 화장실과 크게 별반 다르진 않습니다. 예, 600에 그 1200짜리 벽 타일과 600에 600짜리 바닥 타일에서 그대로 사용했고, 그 다음에 이제 수전이나 이런 것도 거의 동일하게 사용을 했는데, 가운데 이제 원형 있는 이 조명 거울을 넣어가지고 둥글둥글 좀 부드러운 느낌의 거실 화장실을 좀 진행을 했고, 여기도 이제 동일하게 휴젠트를 넣어가지고 예, 그런 기본적인 기능도 보강하도록 했습니다. 횡성 보람더하임 아파트를 하면서 느낀 거는 여기 이제 고객님과 니즈가 통했던 건 단열에 대해서 엄청 신경을 쓰셨어요. 그래서 외창호 같은 경우는 이중창호로 바꿨고, 그 다음에 단열을 심지어 100mm 이상, 거의 150mm 단열한 곳도 있었어요. 왜냐면 특히 이 뒷벽, 아파트의 위치마다 뭐 향마다 다르겠지만 특히 추운 쪽에 방이 뭐 어떻게 하다 보면 하나씩은 존재하는데, 그 벽에 이제 외벽이라든가 아니면 그 옆벽이라든가 이런 벽들을 저희가 아이소핑크와 그 다음에 GCS 보드를 활용해서 정말 보강을 많이 했더니 겨울에 정말 추운 느낌이 하나도 없었어요. 네, 그런 부분을 횡성 보람더하임 아파트를 하시면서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 우드와 아까 콘크리트 베이지, 그 다음에 바닥에 이제 대형 이제 사각 강마루 같은 경우를 이제 활용해서 하다 보니까 느낌은 점점 요즘에 신축보다 더 좋아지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. 근데 이제 이런 트렌드를 고객님의 이제 니즈와 이제 금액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아이템을 가지고 잘 접목을 하면 정말 요즘에 최신에 입주하는 아파트보다 훨씬 좋은 환경에서 아파트에서 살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 네, 오늘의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